싸우는 자에게 힘을, 창조자의 비밀을 지키는 한 수호자가 간수의 사슬로 끌려와 그릇된 것을 지키고 있네. 그는 지배의 성소 일곱 번째 우두머리, 태초의 존재의 수호자일세. 수호자와의 전투는 수호자의 제거 규약 시전을 저지하는 것이 핵심이네. 시전할 때마다 공격력이 증가하는 이 치명적인 기술은 수호자의 마력이 모두 소진되면 활성화되는 기술이며 저지당할 때까지 반복해서 모든 플레이어에게 비전 피해를 주지. 전투지역에 위치한 세 개의 마력 핵을 이용하면 제거 규약을 막을 수 있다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주도록 하지. 마력 핵은 일정량의 마력을 가지고 있네. 마력이 모두 소진된 수호자가 제거 규약을 시전하려 한다면 수호자를 마력핵 근처로 데려가게나. 수호자가 마력핵 근처에 다가가면 핵이 연결되어 매 초마다 마력을 얻게 되고, 반대로 핵은 모든 마력을 수호자에게 뺏기게 되네. 마력핵과 수호자가 연결되어 있는 동안 마력핵은 불안정한 마력의 파동을 발산해 모든 플레이어에게 계속해서 강력한 비전 피해를 줄 걸세. 그러나 불안정한 마력의 피해량을 대폭 감소시켜주는 광휘의 마력 지대도 함께 생성되니 이 지대 안으로 대피해 피해를 최소화하게나. 이후 마력핵의 마력이 모두 소진되어 파괴될 때에는 강력한 비전 피해가 분출되니 거리를 두고 피해를 최소화해야 하네. 파괴된 마력핵은 재생성되지 않으니 수호자의 제거 규약을 막을 수 있는 기회는 단 세 번뿐일세. 전투가 진행되는 동안 방어전담 플레이어가 주의해야 할 기술들이 있네. 수호자는 주기적으로 방어전담에게 연계 공격을 퍼붓는데 받는 물리 피해를 증가시키는 가르기 공격과 물리 피해를 주고 범위 내 모든 플레이어에게 어마어마한 비전 피해를 주는 말살이지. 말살의 막대한 비전 피해는 모여서 나눠 입을 수 있으니 다른 동료들은 발빠르게 움직여 피해를 최소화해야 하네. 또 말살을 같이 맞은 인원들은 일정 시간 동안 말살로 받는 피해가 증가하니 두 그룹으로 나누어 번갈아가며 맞아야 할 걸세. 긴밀한 이동 전략이 필요한 기술이네.
전투 중간중간 수호자는 여러 플레이어를 위협 요소 무력화의 표적으로 지정하고 일정 시간 뒤 포화를 퍼붓는다네. 대상자는 아군이 불필요한 피해를 입지 않도록 멀어져야 하지. 또한 수호자는 무작위 방향 일직선으로 파동을 방출하는 분해를 시전하기도 하네. 이에 휩쓸리면 치명적인 비전 피해를 입고 기절하며 지속 피해를 받게 된다네. 분해는 매우 빠른 속도로 방출되지만 어느 정도의 시전 시간이 있으니 잘 보고 피하도록 하게. 마지막으로 수호자는 파수기를 생성하여 주기적으로 무작위 대상에게 에너지탄을 퍼붓고 발 아래에는 억제장을 만드네. 억제장 위에 서 있을 경우 비전 피해를 입으며 주문을 시전할 수 없으니 반드시 피하도록 하게. 파수기는 우리가 직접 공격할 수 없지만 제거 규약에 적중당하면 파괴되니 이 점 잘 활용하게. 수호자는 동료들과 힘을 합쳐 주어진 기회 안에 빠르게 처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우두머리라네. 수호자를 쓰러뜨리는 데 성공한다면 우리가 마주할 다음 상대는 한때 코르시아의 비밀을 지켜왔지만 간수에게 속박당하고만 운명필경사 로칼로라네. 로칼로와의 초반 전투에 대해 먼저 살펴보지. 로칼로는 방어 전담에게 운명 부르기를 사용하는데 이 기술은 일정 시간 뒤 폭발해 치명적인 암흑 피해를 주고 모든 플레이어에게 추가 암흑 피해를 주는 기술이네. 하지만 폭발에서 멀어질수록 추가 피해는 감소되므로 방어 전담은 공격대에서 멀리 떨어져 피해를 최소화해야 하네. 폭발 이후엔 운명 부르기의 대상과 똑같이 생긴 운명의 망령이 소환되어 대상을 향해 거침없이 전진하네. 이 망령은 살아있는 동안 대상이 받는 피해를 대폭 증가시키며 망령이 가진 기력이 최고치에 도달하거나 시선을 고정한 대상에게 망령이 닿게 되면 폭발하여 모든 플레이어에게 지속 암흑 피해를 준다네. 그렇기 때문에 망령을 우선적으로 제거해야 하겠지. 망령이 처치되면 운명의 변형체들이 소환되는데 이들은 기이한 작렬로 주위 적을 강타해 암흑 피해를 주지만 차단이 가능하며 군중 제어 기술로 제압할 수 있으니 적극 활용하도록 하게.
로칼로는 또한 새로운 대상을 공격할 때마다 약점을 파헤쳐 예언자의 탐침 중첩을 얻고 이를 소모해 현재 대상에게 암흑 피해를 준다네. 게다가 주기적으로 여러 플레이어들의 운명을 뒤틀어 지속 암흑 피해를 주기도 하고 운명의 결합으로 전투지역 곳곳에 여러 갈래의 마력 파동을 발사하지. 이 파동은 즉사할 만큼의 치명적인 피해량을 가졌지만 주의만 잘 기울인다면 쉽게 피할 수 있네. 무작위 대상에게 시전하는 영혼의 부름은 대상에게 지속 암흑 피해를 주며 일정 시간 뒤 폭발해 범위 내 모든 플레이어에게 막대한 암흑 피해를 주는데 폭발한 위치에는 영혼의 메아리가 남게 된다네. 남겨진 메아리들은 다음 영혼의 부름이 끝나면 폭발해 범인의 암흑 피해를 주므로 영혼의 부름 대상자는 아군과 떨어져 혼자 피해를 받아야 하네. 넓은 외곽 지역을 잘 활용해 보게나. 로칼로는 생명력이 칠십 퍼센트와 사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전투지역 가운데로 이동하고 플레이어들을 밀쳐낸 다음 운명 재정렬을 시작한다네. 이때 로칼로는 받는 피해가 대폭 감소하여 사실상 무적인 상태가 되고 이 기술의 시전이 완료되면 모든 플레이어를 즉사시키는 암울하디 암울한 운명을 사용하니 반드시 차단해야만 하네. 운명 재정렬이 시작되면 전투지역 바닥에 운명의 물레에 표식이 생성되고 룬 문자들이 활성화되어 빛이 나기 시작할 걸세. 동시에 여러 플레이어들에게 물레를 조작할 수 있게 해주는 룬 친화 효과가 부여되지. 활성화된 룬 위에 룬 친화 효과가 있는 홀수의 플레이어가 올라서면 해당 위치의 물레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짝수의 플레이어가 올라서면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네. 이 점을 이용해 각각의 표식에 활성화된 룬 문자들을 맞추면 운명 재정렬을 멈출 수 있지. 운명의 물레를 모두 맞추게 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모든 플레이어가 암흑 피해를 입게 되니 빠르게 망설임 없이 움직여야 하네. 최단 거리로 자네들의 운명을 조정해보게.
자네들이 운명을 맞추는 동안 로칼로는 다수의 운명의 파편과 운명의 흉물을 소환할 걸세. 파편은 계속해서 이동하는데 접촉하면 암흑 피해와 함께 이동 속도가 대폭 감소하기 때문에 최대한 피해야 하네. 흉물들은 절망으로 넓은 범위 내 모든 플레이어에게 주기적으로 암흑 피해를 주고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지. 이 기술은 차단이 가능하며 흉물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물리 공격력이 상승하니 빠르게 제거해야 하네. 암울하디 암울한 운명이 두 차례 방해를 받게 되면 로칼로는 전투 초반에 사용하던 기술을 모두 사용하면서 운명 재정렬을 주기적으로 시전하네. 이때의 운명 재정렬은 전보다 더욱 짧은 시전 시간을 가지고 있어 더욱 고난이도의 전투를 하게 될 걸세. 명심하게 운명 재정렬의 시전 시간 안에 운명의 파편과 운명의 흉물을 잘 대처하며 모든 룬 문자를 표식에 맞추는 데 성공하지 못한다면 전멸하게 된다네. 운명 재정렬을 잘 공략하며 모든 화력을 집중해 빠르게 로칼로를 처치하게. 이제 지배 성소의 최후의 결전이 머지않았네. 우리는 운명 따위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네. 어서 출발하게. 그 누구도 우리를 막지 못할 걸세. 록타르!